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저는 지금 더폴 우정 신축 공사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중구 우정동 구십이 다시 일 번지고요. 여기 더폴 우정이 들어온다고 공사를 한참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사 펜스를 높게 치고 공사가 시작이 되었어요. 안에 포크레인하고 이제 이게 항타기 장비 같은데 이렇게 들어와서 공사를 한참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모집 공고랑 거의 비슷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모집 공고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모델하우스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 우정더폴은 지하 오 층에서부터 지상 사십오 층까지 올라가는 고층 단지고요. 총 삼백삼십육 세대 규모입니다. 그 중에서 아파트는 팔십사 단일 타입으로 삼백십육 세대, 오피스텔은 총 이십 실이 들어간다고 해요. 공사 펜스에 있는 아파트 조감도입니다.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모델하우스는 남구 뉴코아 아울렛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마 내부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시행시공은 우송종합건설이고요. 오픈하고 나서 청약 일정까지 좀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현장에 왔으니까 이 현장을 한 바퀴 둘러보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여기서 저쪽 안, 저쪽 큰 도로 쪽으로 나가 볼게요. 우정더폴의 입지를 봤을 때 가장 큰 핵심은 단지 하나의 경쟁력보다 이 구역 전체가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큰 길 쪽으로 내려왔는데 여기 앞에도 펜스 친 현장들이 보이시죠? 여기는 태화강 비스타 동원이라 그래서 동원개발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업 부지를 예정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면 지금 한참 건물이 올라가 있죠. 저기는 우정 에피트가 되겠고요. 그 뒤편에는 우정 한양 립스입니다. 그리고 우정 에피트 옆쪽으로 해서는 중구 비공사 재개발 지역이 위치하고 있고, 그 바로 옆에는 센트리지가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센트리지에서부터 중구 비공사 지역, 우정 에피트, 우정 한양 립스, 동원개발, 그다음에 여기 우정 더폴까지 이 일대가 울산 중구 주거지도의 중심축을 바꾸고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신축이 한 구역에 몰리게 되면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는 시세와 인지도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견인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어느 한 노후한 지역에 한 아파트만 신축이 들어오면 조금 경쟁력이 약하겠죠. 사람들이 주목하는 빈도도 약할 거고, 그다음에 인지도를 쌓아가는 부분도 조금 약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동시에 여러 아파트가 같이 생김으로 해서 이 일대는 사람들 입에 계속 오르내릴 거예요. 아마 어느 한 단지가 입주 후에 프리미엄이 생겨가지고 시세가 상승한다 그러면 혼자서만 치고 나가는 게 아니고 밀고 당기기를 하면서 시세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걸 단순히 시세가 따라간다가 아니고 생활권 전체의 가치가 상향 조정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 우정더폴이 이렇게 한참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안에 내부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두 번째는 브랜드 상향 평준화가 일어난다는 건데, 이 일대는 한양건설, 한라건설, 동원개발, 우송종합건설 등이 들어옵니다. 물론 중구 비공사 같은 경우는 삼성물산하고 현대건설이에요. 브랜드끼리 비교되는 시장이 되면 결국 상품 수준이 일정 이상 기준으로 맞춰지게 되는 거죠. 나중에 시세가 상승할 때도 되게 비슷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결국에는 이 이야기가 가장 핵심입니다.
여기에 생활권 자체가 재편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중구에서는 일부만 신축이고 나머지는 구축이었습니다. 구축하고 준신축이 좀 섞여 있었죠. 그런데 이 일대가 전부 다 신축으로 바뀌게 되면 구축에서 신축으로 수요 이동이 본격적으로 일어날 겁니다. 이건 단순히 집을 새로 짓는 게 아니라 주민 구성, 생활 패턴, 그 다음에 소비 패턴까지 바뀌는 경향이 생기는 거죠. 이 일대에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시겠죠. 그러니까 그러면 주민 구성이 좀 바뀌어요. 그래서 주민 구성이 바뀌었기 때문에 생활 패턴이라든지 소비 패턴도 많이 바뀌게 될 겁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노후했던 지역이 이렇게 신축 벨트가 형성이 되게 되면 여기가 천지개벽이 일어나는 거죠. 기존에 살던 사람들도 살겠지만 많은 분들이 새로 들어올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주민 구성이 달라지니까 여러 가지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요즘 신축 아파트는 젊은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정더폴 여기 위쪽으로 올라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한양립스고 여기가 에피트죠. 여기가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중에 여기 회전교차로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전부 다 횡단보도가 생길 겁니다. 이렇게 다 갈 수 있는 동시 신호를 하게 되면 한 번에 건널 수 있게 신호체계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정더폴에서는 여기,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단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 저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잖아요. 도로가 경사져 가지고 저기서 단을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펜스 높이 정도로 이렇게 해서 평탄화 시켜 가지고 그 위에 아파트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뒤편으로 해가지고 보행로가 생깁니다. 그러면 동시입구 내려오셔 가지고 이렇게 나오셔 가지고 여기 있는 횡단보도 건너서 이쪽 방향으로 걸어가게 되면 이제 양사초등학교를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성남동 방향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공사지역을 지나서 양사초등학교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한 지역에 순차적으로 입주를 하게 되면 물량 부담이 사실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구역은 한 번에 지역 전환점을 만드는 겁니다. 처음 몇 년간은 거래량이 많지 않더라도 조금 시간이 지나서 한 전세 두 바퀴 정도 돌고 한 오 년, 칠 년 지나면 시세 격차가 줄어듭니다. 중구에서 부동산 이야기를 할 때 반드시 언급되는 레퍼런스 지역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약사동이라든지 남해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하시죠. 물론 센트리지가 들어옴으로 해서 센트리 쪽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센트리지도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센트리지에서부터 중구 공사지역, 그 다음에 여기 우정동 지역까지 다 포함해서 사람들이 신축 아파트 시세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정더폴 뒤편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골목인데 나중에 여기는 저기 이 차선 도로가 돼요. 이 차선. 자, 요렇게 공사 펜스 요렇게 보이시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습하고 더워요. 그래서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야 될 것 같아요.
파워 냉방으로 틀어.
자, 기존에 중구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 환경 위에 대규모 신축 벨트가 형성이 되면 장기적으로 경쟁력이 높아지겠죠.
새 아파트 수요가 강한 이유는 상품 차이가 뚜렷하기 때문이죠. 주차 비율이라든지 커뮤니티 시설, 단지 조경, 내부 인테리어, 준공연도 차이가 십 년만 나도 상품 가치가 크게 벌어집니다. 결국 실수요자는 구축보다 신축을 선호하게 되고 이게 가격을 지탱하는 힘이 될 겁니다. 신축이 여러 개 동시에 들어서는 구역에서는 초반에는 단지별 가격 편차가 조금 생길 겁니다. 아무래도 브랜드라든지 뭐 조망이 나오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가격 편차가 조금은 생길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삼 년, 오 년 사이에 그 격차가 빠르게 줄어들 겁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이 지역 일대가 전환점을 맞아서 전반적으로 주민 구성도 달라지고 여러 가지 패턴도 바뀌고, 그리고 사람들 입에서 계속 오르내리는 지역이 될 거기 때문에 나중에는 시세 차이가 또 비슷비슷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정더폴 같은 경우는 이 한 단지, 이 한 아파트만 보는 게 아니고 중구 전체 여기 신축 벨트의 한가운데 내가 들어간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향후에 분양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모델하우스 오픈하게 되면 관련 정보도 계속 꾸준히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모델하우스 오픈하게 되면 내부 유니트 촬영도 할 거기 때문에 채널을 구독하셔가지고 관련 정보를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를 띄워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에 관심 고객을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릴 겁니다. 기본 정보를 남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정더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대표번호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고, 그 다음에 관심 고객 남겨주실 분들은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관심 고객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 갔었던 데로 다시 돌아왔어요. 여기서 아까 지금 제가 처음 서 있었던 데가 저기예요. 저기 서 있었는데 이렇게 뒤편으로 보면 여기가 바로 마제스타워입니다. 마제스타워 이 차고 마제스타워 일 차죠. 이 길 따라서 쭉 가면 저기가 유블레스예요. 유블레스랑 팔라티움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다 이어지는 겁니다. 어차피 유블레스랑 팔라티움도 신축이잖아요. 그리고 우정더폴 앞에 있는 이 현장은 언제 될지 모른다고 해요. 예전에 쌍용건설에서 시공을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은 쌍용건설은 이제 손 털고 나가고 그냥 비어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거 이렇게 놔두지 말고 철거를 하면 좋은데. 그리고 아까 조감도를 봤을 때 요렇게 해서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여기 밑에 요렇게 상가가 들어가고 그 위에 아파트가 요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위에서 펜스 높이 정도에서 아파트가 요렇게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셨을 때 아파트 밑에 부분에 일 층이 없어요. 일 층은 피트층이나 기계실 같아요. 그래서 이 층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눈높이가 이렇게 바닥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띄어져서 눈높이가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사십오 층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고층은 당연히 조망이 좋겠죠. 지금 이 모습을 보지 마시고 이 펜스가 걷어졌을 때를 상상을 하셔야 돼요. 여기뿐만이 아니고 모든 지역이 다 똑같습니다. 이 공사 펜스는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펜스 안을 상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펜스가 걷어진 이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